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4면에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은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가짜 소문이 아니라 복음을 붙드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자주 흔들릴까요? 너무 갑작스럽게 드린 질문인가요? 세상 뉴스를 켜면 어떻습니까? 이 전쟁의 소식이 끊임없이 전해집니다. 기후 위기, 경제 위기도 끊임없이 들려지지요. 이런 소식을 반복될 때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이제 정말 이 세상의 끝이 오는 게 아닌가 하는 이 불안을 느낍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갈등이 깊어질 때마다 우리는 한숨을 쉬면서 아, 정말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왔다 하며 넋두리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이 불안이 있을 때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가지 않는 데에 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가짜 뉴스와 소문에 우리의 마음을 뺏깁니다. 그래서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거나 누군가 정말 이야기를 꺼내기만 해도 이 믿음이 흔들리고 마음은 조마조마해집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공감이 되시나요? 하지만 이것은요, 결코 오늘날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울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도 똑같았습니다. 이 누군가가요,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일어났다고 속삭였고 또 종말의 때가 당장 닥쳤다고 떠들기도 하였습니다. 그 소문으로 하여금 이 교회는 불안해지고 성도들의 마음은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그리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세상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바로 가짜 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붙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정말 가짜 뉴스에 흔들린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에 붙들림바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한번 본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이 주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는 이 가르침이 돌자 크게 두려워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성도들에게 말하였습니다. 2절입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이 바울은요, 당시 성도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든 이 세 가지 경로를 구체적으로 짚어 주었습니다. 먼저 뭐라고 말하죠? 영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계시를 빙자하는 거짓 예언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누군가 내가 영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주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고 주장한다는 것이죠. 실제로요, 이 초대교회에는요, 성령의 은사가 다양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면 성도들이 쉽게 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내가 환상을 보았다, 하나님이 내게 직접 말씀하셨다라는 이 식의 극단적인 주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로는 어떤 겁니까? 말입니다. 구두로 전해진 잘못된 가르침이나 소문이지요. 바울이 이렇게 말했다 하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과정에서 이 내용이 왜곡되고요, 그리고 확대 재생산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이 카더라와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편지입니다. 이 바울의 이름을 사칭하거나 이 위조된 편지를 통해 거짓 메시지가 전해진 것이죠. 당시 교회는요, 사도들의 서신을 권위 있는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편지는 엄청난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른 곳에서 친필 서명을 남기며 이것이 내 편지의 표적이다 라고 분명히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 세 가지를 나열하면서 결국 성도들이 불안해했다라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요, 이 경로 자체보다 그 경로들이 불안을 자극했다라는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은요, 이 영적 체험이라는 말에 쉽게 끌립니다. 이 불안한 마음은요, 이 소문에 쉽게 동요됩니다. 그리고 불안한 마음은요, 정말 이 문서의 권위에도 쉽게 넘어갑니다. 어떻습니까? 결국 문제는 외부 정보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요. 결국 이 문제는요, 우리 내면에서 오는 이 불안인 것입니다. 불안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말에도 흔들리고 어떤 소문에도 휘둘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유명 목사가 재림 날짜를 말했다더라, 혹은 유튜브에서 어떤 목사가 환상을 보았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인터넷과 SNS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그런 말들이 우리에게 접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불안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아닙니다. 이미 불안한 마음 때문에 우리는 쉽게 흔들려 버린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 데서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지 않고 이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뉴스, 이런 가짜 뉴스들을 말씀처럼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복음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유튜브의 영상을 진리처럼 믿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여기서 붙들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흔들림의 원인은 단순히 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흔들림의 진짜 원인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불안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리고 이 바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불안의 뿌리를 짚어냅니다. 이 우리가 마음에서 오는 것이 이 내면이라고 했죠. 이 불안함이. 그런데 10절에서 그 불안의 정말 깊숙한 뿌리를 짚어내는데요. 뭐라고 말하냐면요. 불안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성도들의 불안함이 이 단순히 정보 부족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내면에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요, 단순한 교리적 지식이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언제 흔들립니까? 지식이 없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지요. 진리에 대한 사랑이 식었기 때문에 흔들립니다. 지식은요, 머리를 채우지만 사랑은요, 마음을 붙든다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저 여러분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이 사라지면요, 머리에 지식이 있어도 결국 거짓에 끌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은요, 이 영적 원리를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여기에서 두려운 영적 법칙이 들어있습니다. 진리로 마음을 채우지 않는다면요, 반드시 거짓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적 세계에는요, 중립이 없습니다. 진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거짓이 들어옵니다. 그리스도를 외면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의 소리가 그 자리를 채웁니다. 말씀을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의 소문이 그 자리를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심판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12절에 그 내면의 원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요, 단순히 억울하게 속아 넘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것, 더 나아가서 이미 불의를 더 좋아하는 성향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사랑하지 않는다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등 돌린 채 살아가는 삶이 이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불안하다, 두렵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이 들어올 자리를 스스로 열어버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선택을 심판으로 확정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는요, 이 흔들림의 원인을 불안이라는 것으로부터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의 근원은요, 진리를 거부하는 마음에 있다는 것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설 수 있을까? 바울은요, 성도들에게 그저 단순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만 권면하지 않습니다. 그는 우리가 확신을 붙들 수 있는 근거를 분명히 제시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13절부터 15절까지 나옵니다. 먼저 13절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우리는 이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를 자꾸 내가 얼마나 믿음이 있는가를 기준으로 삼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내가 흔들리면 내 구원도 흔들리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전혀 다른 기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의 시작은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택하셨다라는 사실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근거는요, 내 믿음의 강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린 아이가요, 길을 건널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길을 건널 때 이제 부모와 손을 잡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이의 생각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내가 꼭 잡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겠죠. 아이가 부모를 부모 손을 꼭 잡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부모가 아이의 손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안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잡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려도 넘어져도요, 하나님은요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우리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이죠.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셨다라는 사실입니다. 14절에서도 우리가 확신을 붙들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말합니다. 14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택하심은요, 막연한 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복음을 통한 실제적 부르심으로 이어집니다. 바울은요, 성도들에게 너희는 우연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회에 다니게 되었다라는 의미가 아니지요. 하나님은요, 복음을 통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 복음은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초청장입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의 목적은 단순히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라는 초청장입니다. 우리가 불안에 사로잡혔던 이유는 눈앞의 현실만 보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복음의 부르심은요, 우리에게 미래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시 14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냐면, 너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자다라고 말합니다. 너는 미래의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 확신이 있을 때는요, 어떻습니까? 세상의 소문이 더 이상 우리를 흔들리지 않습니다. 경제 위기가 와도, 정치가 흔들려도, 기후가 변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영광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영광은요, 이미 보장된 미래이자 지금도 성령 안에서 맛보게 되는 현재의 확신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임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에서 이런 확신을 붙들 수 있는 근거를 마지막으로 제시합니다. 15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바울은요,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말씀 위에 굳게 서라고 말합니다. 구원과 부르심의 확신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것이 구체적으로 자리 잡으려면 말씀에 뿌리 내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굳건히 서라는 말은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신앙의 중심을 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전통을 지키라는 것은 이미 전해진 복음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비로운 가르침에 찾아 헤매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어떤 목사님이 이런 환상을 보았더라, 혹은 저 유튜브에서 놀라운 비밀을 말했더라 한다면 바울이 그 자리에서 굳건히 서서 우리가 전해준 가르침이 지키라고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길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불안에 흔들릴 때 가장 무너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까? 바로 말씀의 자리입니다. 성경을 펴는 시간이 줄어들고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는 시간은 늘어납니다. 기도의 자리는 약해지고 세상의 소리를 듣는 자리는 커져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뉴스를 성경처럼 믿고요, 유튜브의 영상을 복음처럼 신뢰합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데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말씀 앞에 굳게 서는 것, 복음 위에 서는 것, 그것이 바로 흔들림을 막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렇게 말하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들을 위해 기도와 축복으로 마무리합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는 힘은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요, 스스로 붙잡으려고 하지만 결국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요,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는 어떻습니까? 잠깐입니다. 뉴스는 어떻습니까? 좋아 보이는 소식이 나올 때 잠시 안심하지만 또 다른 소식에 금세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와 부활로 보증된 하나님의 위로는 어떻습니까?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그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좋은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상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말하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영광이라는 확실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영광, 그 주님 오실 날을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흔들림의 원인은 세상의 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의 뿌리는요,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마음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어떻습니까? 그런 우리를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택하시고 복음으로 초청하시고 말씀 위에 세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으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굳건히 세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 소문에 자주 흔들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전쟁 소식에, 경제와 기후 위기에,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불안에 마음이 요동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흔들림의 원인은 세상이 아니라 우리 자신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주님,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더욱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마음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데 있다면 이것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다시 한번 진리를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제자훈련과 성경 강좌, 남성 셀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사오니 마음껏 은혜 내려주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됨에 감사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은혜라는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은혜 내려주시고 무엇보다 이제 구역 모임도 다시 시작됩니다. 하반기 가운데 많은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일꾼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환우들에게 치료의 광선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의 살아계심 온전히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환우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러시아와 몽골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장원석 에레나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탈북민 자녀들을 위한 캠프에 참여했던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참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10월에 북한 노동자 전도를 위한 김치 만들기의 모든 준비가 순적하게 이루어 주시고 그것이 북한 노동자들의 큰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복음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센터 건축에 필요한 재정과 인원이 잘 준비되어서 아버지 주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기초 공사부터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